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앞다리살 가지고 돼지불고기 맛있게 해드릴게요. 생고기입니다. 돼지고기 생고기 한 돈 500g입니다. 양파 중간 크기 한 개 썰어주세요. 썰은 양파 고기에 다 넣어줄게요. 쉽게 바로 양념하도록 할게요. 반개 반달 썰기 해주세요. 썰은 당근 넣어줍니다. 한 뿌리 썰어주세요. 어슷썰기 해줍니다. 썰은 대파 다 넣어줄게요. 양념 해줍니다. 마늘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생강청입니다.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올리고당입니다. 올리고당 2스푼입니다. 맛술 한 스푼 넣어줄게요. 후추 좀 넣어주세요. 고추장 큰 2스푼입니다. 고기를 고추장으로 싹 닦아주세요. 고춧가루 한 스푼 들어갑니다. 통깨 좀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버무려 줄게요. 쉽죠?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주물러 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돼지고추장불고기 양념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양념해서 구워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